어, 계속해서 우리는 사도행전을, 어, 사도행전의 말씀을 새벽에 듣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이라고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나 있고, 또 성령께서 계속 역사하셔서 초대교회의 사역들이 잘 나타낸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삼 장은 중요한 전환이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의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여러 사도들의 이야기였다면 이제 사도행전은 바울 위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에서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장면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제 막 생겨난 개척교회입니다. 폭발적인 부흥을 이루었다고는 하지만 예루살렘 교회에 비하면 역사나 규모 면에서 아주 작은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초대교회의 세계 선교에 가장 앞서, 앞장섰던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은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로부터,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이들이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지시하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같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안수기도하여 전도하러 보냅니다. 파송을 합니다. 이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성령님의 지시하심을 받을 수 있었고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의 응답을 받고 말씀을 받고 새 힘을 얻으려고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에 반응하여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혹시나 내 안에 더려, 더러움은 없는지, 연약해서 또 넘어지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아 배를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예수님을 전하고 바보라는 곳에서 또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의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아멘. 구브로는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는데 여기서 요한은 마가복음을 지은 마가 요한을 말합니다. 그들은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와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 바예수는 이를 방해하고 믿지 못하게 하려고 힘을 씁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구 절에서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그때부터 처음으로 사울의 이름이 바울로 불려지게 됩니다. 성경은 바울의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고쳐서 씁니다. 실제로 그때부터 바울은 사울이란 이름 대신에 바울이라는 호칭을 썼을 것입니다. 왜 그렇게 바꿔서 썼을까요? 그것은 이방인 전도를 효과적으로 수행하려고 유대식 이름인 사울을 자기가 원래 쓰던 로마식 이름인 바울로 호칭을 바꾼 것입니다. 바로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꾼 것이죠. 이 모습이 사명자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같은 의미이지만 주님의 복음의 사역 그리고 그 사명을 위해서 이름을 바꾸어 쓰는 모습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바예수의 행동을 담대히 꾸짖으면서 말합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렇게 담, 이렇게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 이 모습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그리고 명령한 대로 실제로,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받아서 명령을 하, 하니까 그대로 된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는 모두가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도권을, 가-, 주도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더욱더 사모하십시오. 말씀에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충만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며 실제적으로 성경의 말씀이, 그 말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어질 것입니다. 혹시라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데에 있어서 꺼리낌이나 두려움이 있다면 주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회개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삼 절에는 바울 일행이 복음 사역을 하는 장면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을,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마가 요한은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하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학자들의 여러 견해가 있지만 그것에 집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바울의 행적, 바울의 사역을 어, 보겠습니다. 사울은 비시디아 안디옥의 유대인 회당을 찾아 그곳에서 성, 성경 낭독이, 낭독 이후에 어, 회당장은 이곳에 처음 나온 바울 일행에게 낭독된 성경에 근거하여 교훈을 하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어렵게 얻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리하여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내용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그 내용이 십칠 절에서부터 나옵니다. 십칠 절 말씀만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 시작부터 시작하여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를 개관하며 광야 시대, 가나안 정복, 선지자 사무엘이 나오기 전까지의 사사시대, 왕정시대를 거쳐서 다윗 왕을 특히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까지 말씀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 후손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구주인 예수를 보내시고 예수가 오시기 전에 회개의 세례를 전파한 요한에 대해서 성경 전체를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지만 이들, 그들이 예수를 정죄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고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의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의 메시지를 보면 성경 전체를 아울러 전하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반드시 꼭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께 더 감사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감사하다면 우리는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의 복음은 굉장히 체계적이고 듣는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복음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을 부르신 하나님의 섭리를 봅니다. 바울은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맨 처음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을 정죄하고 박해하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를 만나고 나서 변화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쓰셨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고 있었던 그를 통하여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실 때에 있는 모습 그대로 부르시고 또 있는 모습 그대로 쓰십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울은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지식으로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지만 지금 우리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장점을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장점을 통하여 일하시고 또 단점을 통하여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며 쓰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식과 경험을 통하여 복음 사역자로 쓰셨, 쓰셨고 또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성품으로 또한 은사대로 하나님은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복음 사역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 복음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의 사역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바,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지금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이스라엘의 조, 조상들에게 주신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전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아멘. 이 약속은 예수님을 통하여 지금 우리에게까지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이들은 복음을 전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예수님을 힘입어 죄사함을 얻는다는 것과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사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 오십이 절까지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한 데에는 복음을 방해하는 자들도 있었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박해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장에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을 받아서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들이 담대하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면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유대인들처럼 되는 것이 아닌 복음을 온전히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어머니, 엄연히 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이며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고 우리를 쓰시고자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오늘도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복음 사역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복음을 믿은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믿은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런 사명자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였던 것처럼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 사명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